네, 안녕하세요. 네, 이 상따 차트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트를 보시면요. 밑에 지표가 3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네, 그 중에 이 두 번째하고 이 세 번째 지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두 번째 지표를 보시면 이 청색선이 있죠. 이 청색선이 세력들의 힘을 나타냅니다. 네, 세력들의 힘이 아침부터 강하게 끌어올릴 때는 밑으로 내려 찍거든요. 네, 이렇게 강하게 깊숙하게 찍잖아요. 찍으면 찍은 만큼의 강한 반등이 나옵니다. 이게 한 10% 올라가서 지금 8%로 끝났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지표 보시면 이 청색, 아니 녹색이죠. 녹색. 녹색 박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 매수가 세게 들어온 겁니다. 매수가. 근데 이 노란 박스가 나온 구간은 전부 매도입니다. 매도가 세게 나온 거죠. 그래서 주가가 쭉 빠지죠. 그래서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내려 찍으면서 녹색 박스가 나온다. 예, 이런 종목은 급등을 합니다. 예, 강하게 상승하죠. 지금 현재 보면 한 번 더 올라갈 패턴입니다. 이게 눌렸다가 더 올라갈 패턴이에요. 이렇게 눌렸다가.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매일매일 아침에 시초가부터 나옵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거 디지털 옵틱이라는 종목 보십시오. 어저께는 위로 찍었잖아요. 장 시작하자마자 위로 찍어갖고 쭉 빠졌죠. 이렇게. 그리고 노란 박스가 나오면서 매도가 세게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 보십시오. 장 시작하자마자 9시부터 시초가부터 밑으로 내려 찍죠. 강하게 내려 찍었습니다. 깊숙하게. 그리고 녹색 박스가 나오죠. 어제는 노란색 박스였는데 그러면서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거의 10% 이상 갔다가 지금 9.7% 끝났죠. 또 다른 종목 보죠. <clears throat> 네, ST큐브라는 종목 보십시오. 어제는 위로 찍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빠지고 노란 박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강한 매수가 들어왔죠. 녹색 박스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력선 보십시오. 세력선. 밑으로 내려 찍었잖아요. 강하게. 네. 그러면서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14% 거의 뭐 15, 16%까지 올라갔네요. 이렇게 예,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아침부터 실시간 포착이 됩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여기 보십시오. 밑으로 내려 찍었잖아요. 많이 찍으니까 조금 올랐습니다. 3% 4% 올랐다 다시 2% 끝났는데 여기 보십시오. 녹색 박스가 나오죠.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큐브 엔터나 좀 보십시오. 네, 강하게 내려 찍었죠. 어제는 노란 박스, 어제는 매도가 나오고 위로 찍었지 않습니까? 위로 찍으면 흘러내립니다. 주가가 빠지죠. 근데 아침부터 21일 아침에 강하게 내려치면서 밑으로 내려 찍으면서 녹색 박스가 나왔죠. 그래서 계속 상승하죠. 그리고 중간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스토캐스틱의 눌림목에서 들어가면 또 올라갑니다. 주가가. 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종목을 실시간 종목 검색기로 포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시초가 급등주 포착, 또 장중에 실시간 포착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9일 전 상한가, 20일 전 상한가, 상한가 눌림목 종목도 잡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평가 우량주, 네, 이런 종목 검색하게끔. 그 다음에 기관 외국인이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뭐 완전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주봉이 21선을 돌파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가치 분석해 보십시오. PBR, PER, ROE, 그리고 전년보다 현재 배당 수익이 늘어난 거죠. 그리고 당일 상한가 가능성인 것. 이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매수가 들어온 것들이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비교해서 현재 시가총액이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주포검색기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20일 전 상한가 중에서 피봇이 2차 지지선이면 완전 바닥에 떨어진 거죠. 최근 20일 동안 상한가 한 번 이상 쳤는데 그 현재 피봇 라인이 2차 지지선, 완전 밑에 지지선까지 쭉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러죠. 20일 전 상한가 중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 내려온 거예요. 하한선까지 내려온 거죠. 그러니까 상한가 치고 밑으로 쭉 빠져 있는 것들. 그래서 이런 종목 보시면 지금 여기 한번 보십시오. 한 종목씩 클릭해 볼까요? 네, 여기 보십시오. 지금 상한가 쳤다가 약간 눌려져 있죠. 그러면 이런 종목은 지금 여기 보시면 종목이 다 나오죠. 여기 보십시오. 파라텍이라는 종목, 아니 뭡니까? 바른손 ENA 보십시오. 이게 상한가 쳤다가 밑으로 빠져 있죠. 그리고 오늘부터 오늘 아침에 강하게 내려치면서 지금 녹색 박스가 나오죠. 예, 지금 상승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럼 이건 스토캐스틱의 이 침체고 잡으면 끌어올리죠. 침체 구간 잡으면 끌어올리고, 네, 이런 자리에 들어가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위로 찍어보면 일단 하락 추세입니다. 아침부터 밑으로 내려 찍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거 아침에 내려 찍고 있죠. 그러면서 스토캐스틱의 눌림목에서 또 들어가죠. 네, 녹색 박스 나오고 여기도 상한가 치고 눌림목이 딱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종목을 우리가 장중에 발굴해서 상한가 눌림목 중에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밑으로 내려 찍은 거 있잖아요. 그걸 스토캐스틱의 저점에서 매수 들어가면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이 종목 검색기로 충분히 포착을 해갖고 좋은 매수 포인트를 잡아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매수세가 강할 때, 매도가 강하면 안 되죠. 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 중에서 스토캐스틱의 눌림목 쉬는 구간에서 매수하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종목을 여기서 21전 상한가 중에서 바닥권까지 빠진 종목들을 공략하면 이게 아주 좋죠. 이런 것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상따 차트에 대해서 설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정회원 가입 전화번호. 이쪽으로 전화라든가 문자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네, 뭔지 알겠죠?